바둑왕전과는 인연이 깊습니다.
아, 상민이한테 밥을 맞게 됐네.
네, 삼 년 연속 우승을 차지했고요. 결승에서 백홍석 구단에게 두 차례, 이창호 구단에게 한 차례 승리를 거둔 바 있습니다.
이번에 난 집으로 맞게 됐네.
다른 속기 기전과도 인연이 있지만 유독 케이비에스 바둑왕전과의 인연이 더욱 깊어 보여요.
네.
아이,
방송 체질 같기도 하고요.
네, 박정환 구단 뭐 한 해에 두세 개씩 우승을 차지하면서 이 우승 횟수를 차곡차곡 쌓아가고 있는데, 하지만 한국 바둑 팬들은 조금은 불만이 있어요.
네, 박정환 구단이 국내 시합에 비해서 국제대회에서 약간 약한 모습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거기서 조금 불만이 있고요.
네.
실제로 케이비에스 바둑왕전에서 삼 년 연속 우승을 차지했지만 케이비에스 바둑왕전 우승자 대표로 참가를 했던 티비바둑아시아 선수권 대회에서는 뚜렷한 성적을 기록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네.
그런 점이 박정환 구단 마음에도 걸릴 테고 다시 한번 우승을 차지해서 티비바둑아시아 선수권 대회 우승에 도전하고 싶은 그런 마음이 평소에도 좀 느껴졌는데요.
그건,
이번 대회에서 어떤 성적을 기록할지 기대가 됩니다.
내가 이거 열 테니까 더 먹어.
어, 음,
홍성지 구단도 굉장히 출중한 기사죠.
네.
이미 어렸을 때부터 윤준상 구단, 이영구 구단과 함께 토끼띠 삼총사였어요. 그러면서 기대를 모았던 신인 기사였는데 어느 정도 정상급까지는 진출을 했지만 어느 선은 아직 넘지 못하고 있습니다.
아, 아, 씨. 저 수그려서 피해야 돼. 어떻게 수그려? 어?
현재 한국 랭킹 십칠 위의 기사입니다.
이세돌 구단을 상대로 결승전에서 승리하면서 한 차례 우승컵을 들어올린 적은 있는데요.
아, 오케이.
네, 당시에도 속기 기전이었고 홍성지 구단은 속기 시합에서 더욱 좋은 모습을 보여주거든요.
아, 수그려 지네. 아까 수그려 안, 안 수그려. 아, 씨. 아, 저걸 왜 못 먹지? 내 점프가 이상하게
이번 케이비에스 바둑왕전에서도 아주 좋은 모습을
음,
원래 이렇게 됐나?
보이고 있습니다.
아, 오, 이거, 이거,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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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두 선수 승자 삼 회전에서 만났습니다. 삼 회전 정도면 이제는 고지가 그래도 보이거든요.
네, 그렇습니다. 이 대국에서 승리를 한다면 이제 결승 진출 또는 우승을 위한 고지가 보이고요.
비켜, 비켜.
네.
하지만 이 대국에서 패한다면 패작으로 밀려나는 순간 다시 한번 가시밭길을 걷게 됩니다.
빨간 불.
음, 마가부.
저기 생각난다. 어 하면서 내가 날아갔었는데.
포석은 큰 변화 없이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오,
신성재 구단도 가볍게 가볍게 행마를 하고 있는데요.
여기 나오거든? 여기도 정해져 있지. 오지마. 아야.
네, 큰 변화 없는 진행. 포석 수순 다시 살펴보겠습니다. 네, 뭐 어느 한쪽에서 크게 도발을 하고 있진 않아요.
네, 그렇습니다.
아이, 아이고, 음, 뭐야? 경기도 있었 있는 지식 대결 무한 열정.
지식
대결 무한 열정. 장학퀴즈의 엠씨를 소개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상민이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신영입니다. 오늘부터 이 주 동안은
장학퀴즈 챔피언들이 함께하는
왕중왕전으로 꾸며집니다. 왕중왕전에 직행한 여덟 팀과 예심을 통과한 두 팀까지 이 주 동안 다섯 팀씩 나눠서 대결을 벌이고요.
총 열 팀 각 일, 이
팀이 제왕전에 진출합니다. 자, 그럼 일 차 왕중왕전에 함께할 주인공들부터 만나보시죠. 장학퀴즈 제왕전 진출을 위한 치열한
장학퀴즈
왕중왕전. 패자부활전 우승팀을 포함해 총 일곱 팀이 장학퀴즈 왕중왕전의 남은 두 자리를 놓고 긴장감 넘치는 예심을 벌이고 있습니다.
대구 함지고
대구 함지고 경기 용인 외대부고 장학퀴즈 왕중왕전 진출의 기쁨을 누렸다.
음,
장학퀴즈 왕중왕전.
환상의 호흡을 자랑하며
환상의 호흡을 자랑하며 우승에 성공한 그들이
일 위고 돌아왔다. 전북 익산 일 위고 한겨레 황준서
익산 또 돌아왔다.
베트남 일 위. 왕중왕전도 문제없다.
문제없다.
충남 공주 공주 한일고 김도훈 이준혁
김도훈 우리는 승부를 제왕전을 향해 가자.
음, 왕중왕전 준비 완료. 경기 안산 안산 동산고 장혜준 박태원.
안산 동산고 안산 동산고 승리하자.
제왕전을 향해 출발.
출발.
전북 전주 삼산고 송인준 이희수.
삼산고 넘네.
찐. 우리가 챔피언 중에 챔피언이다. 대구 함지고 이주은 한창영.
할 수 있어요.
음, 파이팅. 자, 퀴즈 제왕을 향한 한판 대결. 과연 최고의 승리는 누가 될 것인가? 라운드 원.
라운드 원.
일 라운드는 객관식 열다섯 문제가 주어집니다. 맞히면 십 점, 틀리면 감점은 없습니다.
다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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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문제입니다.
문제 뜹니다.
이것은 예로부터 인절미나 견과 따위에 곁에 묻히거나 시루떡의 혀와 혀 사이에 뿌리는 가루이다.
음, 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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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콩, 두부, 참깨 따위를 이 가루의 재료로 사용하는데 이것은 무엇일까?
음. 절편, 앙금, 고명, 고물.
앙금, 고명, 고물.
모두 사 번 골랐습니다.
모두 사 번 골랐습니다. 정답은 사 다 맞았습니다.
정답은 사 다 나왔습니다. 음. 그렇죠. 떡고물이라는 표현을 쓰죠.
야, 내려와!
떡고물, 그렇죠. 떡고물이라는 표현을 쓰죠. 이제 다음 문제입니다.
이게 뭐야 이거.
음.
이 원소는 살포하지 않는 일자에도 놓고 와인이 산화되지 않게 보관할 때 쓰기도 하며 백연등에 질소와 함께 섞어 사용하는데 원자 번호 십칠 번인 이것은 무엇일까?
아, 좀 어이없네. 아이, 아무것도 아니네. 봐준다, 봐줘. 아, 빨리 안 잡고 뭐합니까? 나나 간다!
아르곤, 네온, 헬륨, 제논.
아르곤, 네온, 헬륨, 제논.
음, 음, 음. 모두 일 번 골랐습니다.
다섯 팀 모두 일 번 답이 똑같습니다.
정답은 일 번 다 맞았습니다.
정답은 일 번 다 맞았습니다.
음, 아르곤을 모두 잘 맞췄습니다.
아르곤을 모두 잘 맞췄습니다. 이제 다음 문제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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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조선 광해군 시기 한백경이 고대 지명을 새롭게 고증해 편찬한 책은 무엇일까?
음, 음, 강계고,
강계고,
여지도사.
동국지리지, 팔도지리지.
음, 음, 아, 여기서 답이 갈렸네요.
아, 여기서 답이 갈렸네요. 일, 이, 삼, 사가 다 나왔습니다.
일, 이, 삼, 사 다 나왔습니다. 정답은 삼 번입니다.
정답은 삼 번입니다.
일, 이, 구와 상상고만 맞췄습니다.
일이구와 상상고만 맞췄습니다. 문제가 좀 어려웠군요.
음, 음, 음,
예, 동국지리지가 정답이고요. 강계고는 신경준이 우리나라의 지맥과 강들을 유기적으로 재구성한 책이고요. 여지도서는 조선 영조 시기 각 읍에서 편찬한 읍지를 모아 엮은 책입니다.
여지도서는 음,
팔도지리지는 조선 성종 때 양성지가 편찬한 책입니다.
다음.
다음 문제입니다.
음,
한자 오랑캐 호자가 결합한 단어가 아닌 것은 무엇일까?
음,
흡덕, 호주머니, 호미, 호연지기.
호주머니, 호미, 호연지기. 음, 음,
역시 답이 사 번으로 똑같습니다. 정답은 사 번 다 맞았습니다.
음, 음,
그렇죠. 호떡, 호주머니, 호밀은 오랑캐 호자와 순 우리말이 결합한 형태고요.
음,
호연지기의 호는 크다는 뜻의 호자입니다.
음,
다음 문제입니다.
다음.
입사되는 태양 복사 에너지 양에 대해 반사되는 에너지 양의 비율을 반사율이라고 한다.
아, 반사율이라고 이러한 반사율은
이러한 반사율은 지표의 성질에 따라 달라지는데 그 값이 가장 큰 것은 무엇일까? 녹색 잔디, 눈, 사막 모래, 아스팔트.
녹색 잔디, 눈, 사막모래, 아스팔트. 음, 음, 음,
역시 이 번으로 똑같습니다. 정답은 이 번입니다.
음, 음,
아스팔트의 반사율은 약 사에서 십이, 녹색 잔디는 이십오, 사막 모래는 약 사십, 그리고 눈의 반사율은 약 팔십에서 구십 퍼센트입니다. 아, 지표의 반사율이 증가하면 기온이 하강합니다.
다음.
다음 문제.
음, 음,
이것은 순수한 자연생의 악기로 활음 중 토부에 속하는 공명악기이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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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궁중연례 및 궁예, 종묘제례악, 그리고 대취타에도 편성돼 있는 이 악기는 무엇일까?
태평소,
태평소, 태화, 자바라, 나박.
음, 아, 나가, 음, 음,
사 번, 사 번, 일 번, 일 번, 사 번입니다.
음, 정답 사번입니다.
정답 사 번입니다.
음, 새 학교가 잘 맞췄습니다.
세 학교가 잘 맞췄습니다.
한지고 나왔죠?
자, 한지고. 네. 나각이 어떻게 생겼죠? 소라로 만든 걸로 알고 있습니다. 아, 그래요.
음, 음.
예. 소라의 껍데기로 만든 옛 군악기로 낮은 외마디 소리와 우렁차고.
냠.
염,
야무지 지 않게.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오이.
음,
스.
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와.
이유.
Wait a minute.
음, 음, 음,
오케이. 아이, 뭐 대전이 남아 있으니까. 지금. 대전 있잖아 이게.
음, 음,
대전에서 봐. 넌, 넌 끝났어 그냥. 대전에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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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빨간 불.
바닥 청소할 체리가 갈색 또는 붉은
앉아. 아니 뭐하냐? 오지 마.
얼룩과 머리카락.
아, 이게 이게 아니다. 이거 한쪽으로 많이 하는 거라서.
별꼭지 듣자.
여기다 여기다. 아, 안 돼. 나, 나 어떻게 오는 거야?
공룡 몰래 하자. 공룡이 자는 동안 단어를 물음표가 있는 곳까지 옮겨놓는 거란다.
눌렀나요? 아, 동전이 없어. 아, 벌써.
짱구를 한번 클릭하면 걸어가게 되고 공룡이 깰 때에는 재빨리 마우스를 클릭해 몸을 숨기면 돼.
아, 개, 개똥 같은.
음,
먹어야지. 왜 동전이 없어?
만약
음, 음,
동전은 항상 가득 채워놔야 된다.
하면 무서운 벌칙과 함께 함께 다시
음, 음.
나 이거 싫어.
해야 해. 공룡 몰래 재빨리 움직여야 한다.
어, 공룡 몰래 하자입니다. 짱구를 한번 클릭하면 걸어가게.
띵띵띵띵띵띵띵띵띵띵띵띵띵띵.
아, 그렇죠.
좀 술래잡기 비슷한 규칙인 것 같아요, 이게.
아!
제가 한번 해보죠.
아!
뭐야, 뭐야. 아니, 뭐해?
어, A부터 할래요.
아니, 동전이 안 내려왔어.
이부터 할래요.
아무거나 할래요. A, Z, B, S, 영어로 이거 하는 게임인 것 같아요, 이게.
띵띵띵띵띵띵띵띵띵띵띵.
나 올려줘.
그러니까 비행기
아, 아, 저, 저 부숴야 올라가는 게 맞아. 아, 또 완전히 부수면 아예 올라가지.
비행기죠?
여기 잡으면 되지 뭐.
와우.
컷.
사, 뭐야?
컷.
Airplane, airplane.
음,
안 깨어나네?
Ball, 내가
도와줘야 돼. 아니, 너가 먼저 시작해서 그래.
아직까지는 쉬워요.
아이고, 아프.
ball. Apple,
내려가.
음, 음,
피했어. 와!
어, 뭐야?
apple.
아프.
살짝 떴는데 한 발자국 떨어진 게
음,
내가 처리했어.
음.
그래도 나르지 못했잖아.
아니, 이거 뭐야?
Airplane,
타이밍 맞추는 게 은근 너무 어려워.
이건 맛이. 오케이.
비행기.
airplane, airplane.
Airplane, airplane.
Banana,
Banana.
A가 첫 번째 판이고 Z가 마지막 판이겠죠?
Z가 airplane.
네.
banana, banana.
음, banana.
세 번째 판에
Camel.
Camel,
어,
음, 음.
어,
Camel,
어,
camel.
camel.
낙타.
Dog.
Duck,
음, 음,
duck,
다음은
dog, dog.
duck.
오리죠.
Egg.
Egg,
달걀.
달걀.
egg, egg.
Egg, egg.
어, 긴장한다. 이거
Fish.
Fish,
하다 보니까. 어,
Fish.
fish, fish.
물고기.
Fish.
이거 잘 된다. 몇 번 시행착오 거치고 나니까 할만해요.
음,
어?
아!
바람이 온다.
음.
Grape,
여보세요. 음, 아, 여보세요. 아니구나.
어, 어.
오. 아, 공룡이 진짜 무섭네요.
아, 공룡이 진짜 무섭네요. 어.
Grape, grape.
포도.
Hat,
모자, 해.
모자. Hat.
어. 음.
와.
Hat, hat.
내가 이거 열 테니까 더 먹어.
hat, hat.
모자.
Iguana,
이구아나, 이구아나.
iguana,
음, 하나. 음, 음, 음,
이누 마이수 마이수.
음.
오이.
음, 오이.
아, 이거.
스.
쓱.
iguana, iguana.
와.
Jelly,
젤리는 젤리죠. 이구아나는 이구아나고 젤리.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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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jelly, jelly.
젤리, 젤리.
와, 키다.
Key,
아, 열쇠, 키,
key, key.
티.
케이,
레몬.
레몬,
올라가.
어,
Lemon, lemon.
내가 처리했어.
Mouse,
마우스, 는 컴퓨터 마우스가
마우스는 컴퓨터 마우스가 아니고.
이건 맛이.
아니고, 비디오.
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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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 스,
음.
mouse, mouse.
Nest.
어, 안 돼.
긴장판다, 긴장판다.
Nest,
Nest 보이지 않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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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스, 아,
스,
nest,
야, 개같이 멸망. 스,
스,
다른 건 통곡이 됐어요.
스, 스.
스, 스.
개같이 멸망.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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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뺐는데 쭈네.
nest, nest.
아, 많이 하다 보니.
음,
Octopus,
아, 문어.
음, 씨. 음, 아, 오, 오, 이게 안
음, 아우.
어,
돼. 와, 그럴싸해.
octopus, octopus.
음,
octopus 문어.
Peach.
복숭아는
얌전히 있으라고. 얌전히 있으면 다치지 않는다고.
요.
아, 밑줄.
아, 이거 끝났네.
Peach,
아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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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항상 잊지 말라고.
peach.
어,
여기다. 안 돼, 악어다.
이, 이, 와.
나, 나, 나.
포도스 같습니다.
저 먹어.
복숭아.
우리 함께 줄게.
Peach, peach.
복숭아 가지갔어요. 피, 퀴트.
예. 아, 오, 오, 빨리 들어간다. 아, 아, 아.
아, 어.
어떻게 올라갔노? 여기서 어떻게 올라간 거야?
아, 무서워.
여기서 못 올라가냐?
Quilt.
어, 오케이, 오케이. 여기, 여기, 여기.
Radio.
자, 미친놈아! 미친놈아! 나, 나, 나,
Radio.
음, 음,
Radio.
절대 안 간다. 아, 절대 안 되지. 아,
아, 무서워.
떨어뜨리고.
Radio. Radio.
어, 와,
라디오.
Snake.
저거 모르는구나. 까먹었구나. 여기다 떨구면
Snake.
왜? 그냥 여기다 떨어뜨리는 거 있잖아. 발사대. 내려가서 떨어뜨리면 되잖아.
아,
Snake.
오.
Snake.
네,
엥.
와,
나무,
아, 어디야? 어, 뭐야?
자,
음, 음, 음.
음, 음, 음.
아, 아니, 나와봐, 미친.
아이, 인터넷 소리가.
Table.
반갑구나.
Uncle.
아저씨.
아우!
아니, 저, 저, 저,
아, 너무 실수했어.
저 새끼 저.
아, 확실한 크시구나.
아, 여기서 생각나. 어, 내려가서, 어, 이제 어떻게 폭탄 나봐.
어,
응, 뻥.
Uncle.
어.
Uncle.
지금, 지금, 지금.
이렇게 생겼네요.
Vase.
예, 여기까지 왔어요.
아, 다 먹는 내려. 오케이, 지렸죠? 다 잡았죠? 바닥 끝에. 지금이니!
아, 많이 왔다.
후!
베이스군요.
소시적에 미국 게임 좀 못하셨나봐.
Vase. Vase.
데이트 정도라고 쳐.
Window.
데이트 됐는데. 벨소리 좀 못했나봐.
네, 베이스.
아, 벨소리가 아니야.
음, 음,
아, 뭐야.
아, 이제 나머지 텔레비전 꽤 많이 네 개 남았어요.
해마스.
Window. Window.
해마스키. 어!
많이 왔다고
해마스키.
X-ray.
몇 번 시행착오를 거치긴 했는데 많이 왔어요.
오! 오! 오!
엑스레이.
루. 컷.
X-ray. X-ray.
이래.
음.
아, 요구르트. 아, 아까 요구르트에서 이랬나봐요. 여기서 아, 많이 오셨구나.
어, 이건 어.
Yogurt.
해.
Yogurt.
아니, 오 스테이지 하려면 자꾸 안 건너가네.
Z.
Zipper.
어, 저거 뭐야. 짠.
어, 이게 마지막 판이겠죠?
아.
예.
아, 이게 좀, 뭐랄까, 끼가 손에 안 익어서 그래.
Zipper. Zipper.
끝.
점프가 안 되네.
선생님과 다시 한번 단어를 알아볼까?
그래도 공격을 한다.
마우스를 단어에 갖다 대보렴.
갖고 와, 이씨.
Uncle.
다시. 핑, 힘 있는데?
나는 한 개만 갖다 대도
오케이. 오케이. 응, 응,
바로 이게.
아이,
아니야.
네, 아.
아, 아 덥다.
음, 음, 음,
어차피 대전에서 고통받게 돼 있었거든.
음, 음,
후이, 자. 아니 뭐 하는 거야? <laughs>
야, 네가 뭐 하는 거야? 내가 할 소리 한 거.
음,
어, 이게 아니 씨.
음, 씨. 음,
피지컬.
아빠가 아파서 저 옆에 있었으면 좋겠어.
전간. 아 시끄러. 피지컬. 시끄러.
음, 음,
다 노린 계산이었다 이거지. 위에서 나오는 건 참, 밑에서 나오는 건 참고였지만 그래도 이길 수 있다 이거지.
블록으로 만들어보자. 왼쪽에 완성된 블럭을 보고 오른쪽에 똑같이 쌓는 게임이란다.
굳이 먼저 안 먹어도 됩니다. 어?
오른쪽 아래의 블럭 조각을 알맞은 위치에 가져다 놓으면 되지.
빨리 잡아봐.
철수보다 잘 쌓아보렴.
네, 안녕하세요. 별국입니다.
어, 밀지 마.
퀴즈짱 짱구교실 블록으로 만드는 보자입니다.
아, 밀지 말라니까. 저거 저리가. 저거
블록 쌓기 게임입니다.
아니, 난 이거
바로 시작해 볼게요. 시작.
아니, 내가 먹는다. 아, 흘러내린다.
어, 아, 왼쪽에 철수가 만든 게 있네요.
이,
이제,
땡.
땡, 띵, 또 웃겨.
아, 이걸 빨리 맞춰야 되나 봐요. 이거 이렇게. 어, 이렇게.
오, 위험해.
잘했어.
일 단계 십 초.
블록을 아주 잘
야, 너가 잘 봤다.
아, 네.
쌓는구나.
야, 너가, 너가 대줬다. 이거 떨어뜨리다 이겼다.
네. 그 다음에,
해줬다.
음,
어, 빨리빨리 쌓아야 되나 봐요, 이게.
협동 플레이, 간만에. 이거 협동 게임이야. 아, 그건 맞아.
기록만, 기록을 이제 세우는 게임이라서, 어,
<laughs> 이거 절대 싸우는 게임이 아니야. 게임 안 싸우면 돼.
아이,
아니!
아,
그걸 왜 맞아?
블럭이 생각보다 잘 붙어요.
이거 날아온다.
잘했어. 블록을 아주
음,
넌 내 거다.
잘 쌓는구나.
아우, 씨. 아, 죽었네.
아, 삼 단계가 끝인가 봐요.
용서치 않는다.
네.
내려가. 막!
뭐뭐 있을까요? 여기 보면 맨 밑에, 어, 어, 뭐, 집인가 봐요, 이게.
나봐. 아니, 이거 뭐야?
이, 음,
나와보라, 마! 으아.
자,
음,
아.
동그라미가 있나?
음,
동그라미는 없네. 아, 이게 한, 아, 블럭이 겹쳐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쉬워요. 어릴 땐 어떻게 이 게임을 잘했지?
아, 동그라미 있네, 왼쪽에 보니까.
나름, 나름 잘했는데.
아, 잘못 쐈어요. 이게 지금 약간 잘못 쐈네. 이게 아니구나. 이게 이쪽으로 가네요.
아가.
어이, 왼쪽에 블럭이 네.
와! 아. 그래, 내가 먼저 살아났어.
아, 다 맞추니까 바로 끝나네요.
야, 싸! 야!
어, 이런 게임이었습니다.
아, 안 들어가면 되지.
이게,
아니, 오, 어, 오케이.
예, 그냥 뭐, 걸린 시간, 그냥
내놔! 멀리 간다.
네,
기록 세우는 게임인가 봐요, 이게. 블록 쌓기 기록을 세우는 건데,
나와라. 오케이.
네. 걸린 시간 삼십칠 초, 삼 단계 삼십칠 초, 이 단계 십구 초, 일 단계 십 초 이렇게 나와요. 이 단계는 이게 갑자기 시작해가지고 이게 약간 뜨문뜨문 십 초가 나오네요.
이게 옛날 모니터라서 느낌은 괜찮을 것 같은데? 이게 옛날, 옛날 거라서.
사실 맘만 먹으면 보다 더 단축을 시킬 수도 있었어요.
아, 굳이 그럴 필요가 있나?
음, 음, 음,
안녕! 오케이.
갖고 온다. 깍깍깍 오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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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지마.
아, 아, 이것도.
꼭 떨어뜨려 야속이. 야 떨어져 떨어져. 어? 오케이. 오 이거 먹었네. 야. 어디까지 갔다. 아.
아, 진짜.
오, 오, 오케이.
여러분 안녕하세요. 별피디입니다.
야!
여섯 장 씩씩 돌리기 하려고 하는데 오늘 할 게임은 뽀로로 게임입니다.
맞아줄래. 아, 아 진짜 거기서 꼭 그렇게 밀어야 돼.
어, 뽀로로 게임인데 그 뽀로로 그림 맞추기를 하려고 해요. 그림 맞추기. 근데 이게
와, 제가 알아서
음,
하나를 하는 게 아니고
돌려버리네. 아니 이거
음, 음,
세 종류를 하려고 해요.
개쉬운 코스인데 이거를 쌓인다고?
음,
이게 지금 어, 게임 하나, 하나씩 하려고 하면 이게 좀 볼륨이 너무
진짜 이게
음,
잠깐만.
적어가지고 세
음,
이 쉬운 못한데 중요하다.
개를 한꺼번에 하려고 해요. 일 단계, 이 단계, 삼 단계 이렇게 나눠져 있어요.
한 대만 마. 저, 저 밑에 거 타야 돼. 여기 맞아?
열세 장
아,
우리 거 텐데?
맞추기, 열두 장 맞추기,
바로
음,
열다섯 장 맞추기 이렇게 있어요.
안, 안 주라고.
이렇게
야.
예, 그림 맞추기를 하려고 합니다.
음.
이제 아이들 대상 게임이니까 뽀로로 게임이니까 쉽겠죠.
그거 뭐 굴러가요?
그래서 뭐 세 단계, 삼 단계까지 다 하더라도 이게
이 블랙 깜깜
사.
시간은 많이 안 걸릴 거예요.
이거 해줘야지.
그러면 일 단계부터 바로 시작해 볼게요.
뭐, 뭐야? 뭐 되나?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맞아?
이, 이,
벌써?
네, 시작.
너무 빠른데.
네, 카드 맞추기. 같은 그림 여섯 장 맞추기입니다. 어, 시간이 돌아가고 있어요.
간다.
어,
음,
간다이.
뭐냐.
음.
가. 어. 간다이.
어, 북, 북, 북은 여기 있고요.
아니야, 야?
네, 어, 별이 안 보이네요.
아!
네, 이렇게. 선물 상자.
야, 어렵다.
어, 선물 상자는 한 번에 맞추네. 아, 이것도 우리 사람 하면 한 번에 맞추네요.
어, 야. 갔다.
네.
기대를 했는데.
시계. 네.
안 되지!
어, 이십오 초 만에 끝났습니다.
와, 뭐야? 아, 안 좋아하기 전에.
네. 굉장히 간단하죠.
아, 웃기네, 이거 참.
이게 다음 단계를 누르면 안 넘어가는 걸 알 수 있어요.
빠른 판단 인정한다.
음.
네. 이게 그냥은 안 넘어가기 때문에
이런데 이거 너무
음.
파일을 따로 열겠습니다.
그림 이거라고.
예, 이 단계 파일이 따로 있어요.
뭐? 아, 뭐, 뭐, 씨, 뭐 하는 거야?
네, 이게 이 단계입니다.
아, 기다려줄 뿐.
열두 장 맞추기.
음.
지금이니? 아이.
어, 근데 딱 이렇게 그림들을 넘기다 보면
이거 어떻게 맞? 아이고.
어, 뽀로로하고 아무 상관없는 그림들이 많아요. 이게 뭐 뽀로로나 크롱이나 뭐 이런 애들이 나올 줄 알았는데
음.
아, 아, 제 중이 왜 이렇게 힘들어?
아무 상관없는 이미지만 나오고 있어요. 이렇게. 그러니까 크리스마스 관련된 이미지라던가 뭐 이런 것만 나오고 있어요 지금.
오케이, 내가 죽였어. 아, 음.
음.
오, 하!
왠지 모르겠습니다.
아,
사탕이 여기 있었고 이거 아, 어,
음.
이거 같아.
선물, 그 다음에 웅덩이가 여기
나 올라갈게.
음.
이거 어떻게 집지?
예. 이 뽀로로 그림 맞추면은 뽀로로가 나와야 되는데 왜 이런 엉뚱한 것만 자꾸 나오죠, 이게?
아, 그거 다시 한번.
예.
아니 뭐 뭐 뭐 뭐, 아니 그림 아무.
어. 마지막에 이 크롱 나오는 거.